로마서 12장 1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예배에 대한 명령을 하셨고, 그 예배가 축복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예배를 영어로 worship이라고 합니다. worship은 worth, 가치라는 뜻의 worth와 그 다음에 ship, ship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worship은 최상의 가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worship입니다. 예, 최상의 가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요구하시는 예배가 오늘 본문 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너희의 몸을 드려라, 그런 이야기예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지금 산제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요구한다면 우리의 몸을 산제물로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구약에는 5가지 제사 제도가 있습니다. 번제, 화목제, 속죄제와 속건제, 그리고 소제입니다. 짐승을 죽여서 피를 흘리는 제사가 있고 피가 없는 제사가 있습니다. 아론의 제사는 소제였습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가인의 제사는 소제였습니다. 그리고 아론의 제사는 이 번제였습니다. 하나님이 번제를 받으시고 소제를 안 받으셨다. 제물 때문에 가인의 제사를 안 받고 아인의 제사를 받았다. 이거는 잘못된 해석입니다. 어쨌든 이 5가지 제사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번제는 제물을 몽땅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화목제는 이렇게 생각하면 공동 식사라고 생각하면 돼요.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 그 불태워 드리는 것은 내장과 기름 부분만 태워서 드렸습니다. 뒷다리와 그 가슴 부위는 제사장에게 드렸고, 나머지 그 제물들은 다 집으로 갖고 가서 그날 해가 지기 전에 먹어야만 했습니다. 어떤 때는 그 다음날 해가 질 때까지 먹도록 허용한 것도 있어요. 어쨌든 길어야 이틀 안에 황소 한 마리를 잡았다면 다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화목제의 의미는 공동식사입니다. 원수건 나그네건 객이건 모든 사람들에게 몽땅 다 나누어서 그날 다 그 제물을 처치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화목제는 잔치의 성격입니다. 그리고 속죄제와 속건제는 똑같은 의미인데 물질에 대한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가 속건제고 그 외에는 속죄제입니다. 근데 속죄제와 속건제는 사람들이 죄를 인식했을 때, 아, 내가 죄를 졌구나 라고 생각하면 그 즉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소제는 고운 가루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근데 오늘 주님은 이 짐승의 제물을 원하지 않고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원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원한다고 할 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우리의 몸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을 우리의 몸으로 요구하셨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대속 우리의 죄를 대신 그 용서받기 위해서 죽을 짐승은 필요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우리의 몸을 만약에 번제로 요구하신다면 몽땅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거예요. 화목제를 요구하신다면 다른 사람들 사이에 피스메이커 역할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지요. 그 다음에 속죄제와 속건제는 죄를 인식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드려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몸을 요구하시는 것은 아마도 두 가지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나님이 철저하게 섬김과 순종을 요구하는 것이에요. 번제를 드린다면 우리의 몸을 다 드려야 되니까 철저한 순종이지요. 제물은 의견이 없습니다. 제물은 자기의 의사를 피력할 수가 없어요. 그냥 제단 위에 태워지는 것뿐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본문을 통해 생각해 볼 것은 2절 말씀에 보니까 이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고 라는 말씀이 나와 있어요. 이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라는 말씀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 새롭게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라. 여러분, 우리의 몸을 요구하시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의미가 뭘까요? 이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그 골리앗 이야기가 나오죠. 골리앗이 40일 동안 쩌렁쩌렁 소리만 지르면서 그 이스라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모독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장 대결을 하자. 너희 중에 한 명이 나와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종이 되게 하자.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40일 동안 하나님을 조롱할 때 사울 왕은 두려워 떨고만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무엘상 17장을 읽으면서 두 가지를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 왜 다윗이 전쟁할 생각은 안 했을까? 40일간 떠들기만 했을까? 손자의 병법에 보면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가장 큰 전략이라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그랬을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사무엘상 13, 14장에 보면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에서 집니다. 모든 면에서 블레셋이 질 수 없는 전쟁인데 졌거든요. 그러니까 골리앗은 그것을 생각하면서 혹시 질 수도 있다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지요. 두 번째는 골리앗 문제가 아니라 사울의 문제입니다. 사울은 지금 사무엘상 17장 이전에 두 번의 하나님께로부터 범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았어요. 첫 번째, 스스로 번제를 드렸기 때문에. 두 번째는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주고 살찐 짐승을 탈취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40일간 사울에게 하나님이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거예요. 무슨 기회? 믿음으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 사무엘상 13, 16장에 보면 그 바로 앞이죠. 그 14장인가요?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번제를 드렸어요. 왜? 하나님에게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골리앗과의 전쟁에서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제사했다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아요. 제사장을 부르고 선지자를 불러서 어떻게 전쟁에 이겨야 될지 자문을 구하는 이야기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골리앗과의 전쟁에 있어서 사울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믿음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절망만 하고 낙심만 했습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을 자신이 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문제 해결을 이양했어요. 뭐라고 했냐? 골리앗을 죽이는 사람에게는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 내 사위로 삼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재물을 주겠다. 이 전전긍긍만 하면서 문제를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렸습니다. 40일간 사울은 하나님의 주신 기회를 거부하고 상실한 거죠. 거기에 다윗의 세 명의 형들도 있었습니다. 세 명의 형들에게도 하나님이 동일한 기회를 주셨지 않았을까? 아니, 그 전쟁에 참석한 모든 이스라엘 병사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그들은 거부했어요. 그러니까 엉뚱한 사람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싸웁니다. 소년 다윗이 아버지 심부름으로 거기 왔다가 이 골리앗을 보면서 분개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모독하는 저 사람을 내가 죽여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있게 함을 알게 할 것이다. 예? 다윗은 자신을 위해서 골리앗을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죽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쓰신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기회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기회를 박차고 거부하자 다윗에게 기회가 온 거죠. 여러분, 다윗은 완전히 하나님 영광만 위해서 살기로 결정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한다고 말은 하지만 우리의 성공과 축복과 윤택한 삶과 치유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 제목을 갖고 나오면서 하나님 영광보다는 나 자신의 안일함을 먼저 추구하지 않는가? 우리의 평안과 안락이 예배의 목적이 아닌가? 다윗의 삶을 통해서 돌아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그때 당시 세상 풍조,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주님께서 오늘 본문에 말하잖아요. 다윗 시대의 세상 풍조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 세상의 풍조였습니다. 골리앗이 하나님을 멸시해도 사람들이 그것을 조석으로 듣고 있으면서도 아무런 생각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을 받건 말든 나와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던 그 시대, 하나님을 조롱받던 시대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침묵하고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어쩌면 우리 시대도 하나님이 조롱받고 있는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는 이야기는 우리 시대를 분별하고 다시 한번 거룩으로 하나님이 초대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 시대는 지금 내로남불이에요. 파렴치함이 득세하는 시대. 그 다음에 오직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공이 가장 중요한 것이 화두가 된 시대였어요. 하나님이 조롱받는 시대가 오늘 우리 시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윗처럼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배자의 축복을 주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몸을 산제물로 바치라는 것의 의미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하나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섬기며 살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몸을 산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철저히 순종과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오늘도 격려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